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직거래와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 평형인 30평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고양시 일산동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. 10위는 식사동 SK뷰 3단지 아파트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3년으로 8개동 최고 20층, 용적률 199%, 건폐율 16%, 주차는 세대당 1.27대인 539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1천만원에서 1억 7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3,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2020년 매매가 수준입니다. 2016년 최저 매매가는 2억 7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3천만원입니다. 9위는 마두동 강촌라이프 31평입니다. 사용 승인 1992년 22개동 최고 26층, 용적률 163%, 건폐율 14%, 주차는 세대당 0.7대인 1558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7억 9,800만원에서 2억 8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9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이 매매가는 2020년 수준입니다. 2016년 최저 매매가는 3억 5,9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1천만원입니다. 8위는 중산동 일산 센트럴아이파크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8년으로 12개동 최고 32층, 용적률 229%, 건폐율 14%, 주차는 세대당 1.32대인 1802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8억 5천만원에서 2억 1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6억 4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9년 1월 4억 2,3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원입니다. 7위는 풍동 숲속마을 2단지 두산위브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6년으로 10개동 최고 20층, 용적률 206%, 건폐율 13%, 주차는 세대당 1.01대인 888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3,700만원에서 2억 3,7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원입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20년 1월 3억 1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1천만원입니다. 6위는 마두동 백마 3단지 금호한양 31평입니다. 사용 승인 1995년으로 10개동 최고 21층, 용적률 181%, 건폐율 15%, 주차는 세대당 0.92대인 1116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7억 8천만원에서 2억 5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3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2016년 최저 매매가는 3억 3,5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8천만원입니다.
5위는 중산동 휴먼시아 5단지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7년 13개동 최고 20층, 용적률 199%, 건폐율 13%, 주차는 세대당 1.04대인 1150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7,500만원에서 2억 7,800만원 하락한 매매가 3억 9,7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41%입니다. 2018년 최저 매매가는 2억 9,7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해당 평형의 네이버 부동산 등록 물건은 없습니다. 4위는 마두동 강촌동 아파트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1993년으로 15개동 최고 21층, 용적률 177%, 건폐율 15%, 주차는 세대당 1.18대인 720세대 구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8억 원에서 3억 원 하락한 매매가 5억 원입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2016년 최저 매매가는 3억 7,300만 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원입니다. 3위는 장항동 킨텍스원 CTM2블럭 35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9년 5개동 최고 49층, 용적률 359%, 건폐율 20%, 주차는 세대당 1.42대인 959세대 신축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6억 5,500만원에서 4억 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12억 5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2017년 6월 최저 매매가는 5억 3,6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3억 원입니다. 2위는 식사동 일산이 시티자이 1단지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0년으로 11개동 최고 30층, 용적률 241%, 건폐율 18%, 주차는 세대당 1.92대인 1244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9억 6,600만원에서 4억 3,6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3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45%입니다. 2018년 6월 최저 매매가는 3억 8,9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5천만원입니다. 1위는 백석동 일산 요진와이시티 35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6년으로 6개동 최고 59층, 용적률 510%, 건폐율 37%, 주차는 세대당 1.26대인 2404세대 준신축 주거복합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13억 원에서 4억 5,200만원 하락한 매매가 8억 4,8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2016년 7월 최저 매매가는 4억 7,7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8억 5천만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